아인 브이로그, 오늘은 퍼플하트 우드슬랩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길이가 이 미터, 그리고 폭은 대체적으로 한 칠백오십 정도 나오고, 이제 여기 튀어나온 부분은 조금 더 폭이 넓은 그런 제품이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우드슬랩의 비율은 길이가 천팔백, 이천에 폭이 한 칠백에서 칠백삼십, 사십 정도까지 되는 그런 사이즈의 우드슬랩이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비율이나 공간의 활용도라는 측면을 따져봤을 때는 가장 실용적이고 예쁜 비율을 가진 사이즈가 아닌가 싶고요. 음, 지금 얘는 현재 마무리 샌딩까지 작업이 완료가 됐어요. 여기를 이렇게 문질러 보면 되게 네, 매끄러운 느낌을 주고 있고, 샌딩을 하면 아무래도 나무의 가루들이 나오는데 에어로 충분히 불어내고 닦아내도 어느 정도의 먼지들은 아직도 남아있는 상태인데, 물론 지금 상태에서 바로 이제 도장을 해도 괜찮은데 한 번 더 나무를 닦아주고 도장을 하면은 아무래도 그 목재에 있던 기름기라든지 이제 샌딩하는 과정에서 나왔던 가루들을 한 번 더 닦아줄 수 있기 때문에 더 깔끔하고 예쁘게 도장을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작업할 때 꽤 많이 털어내서 그렇게 많이 묻어나오지는 않는데, 음, 묻어나오지 않아도 목재 표면에 있던 기름기들을 한 번 더 닦아주면은 확실하게 도장할 때 색깔이 더 예쁘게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지금 나무들을 이제 다시 한번 닦은 상태고요. 아, 이제 이 상태에서 조금 있다가 오일을 올릴 건데, 지금 이제 우드 클리너를 이용해서 닦아 놓은 것들이 아직 남아 있기 때문에 이게 다 마르고 난 뒤에 도장을 해야 돼요. 그래서 잠깐 다른 일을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도장을 하기 전에 색깔로 치면 원목 상태의 퍼플하트 나무의 색상이고요. 이걸 도장을 하고 나면 짜잔! 아, 예쁘다. <laughs> 우드슬랩 도장 작업의 경우 어느 쪽은 더 흡수를 잘하고 어느 쪽은 흡수를 덜 하는 쪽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일 차 작업을 한 상태고, 한 번 더 바르고 건조를 시키고 한 번 더 바르고 작업을 마무리, 총 도장을 세 번 해서 마무리를 할 거고요. 이게 또 마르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저는 잠시 업무를 보고 드디어 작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테이블 작업을 하면서 기분이 가장 좋을 때는 아마 작업을 하고 났을 때 결과물이 되게 깔끔하고 예쁘게 나왔을 때가 가장 기분이 뿌듯하고, 사실 이거 작업을 시작하면은 기분이 되게 걱정이 많아요. 나무다 보니까 중간에 변수도 생길 수 있고, 어, 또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혹시나 놓치는 부분도 있을 수 있고, 이제 그런 거를 최소화하는 게 사실 노하우고 뭐 가장 중요한 거긴 할 텐데, 그런 편차를 많이 줄이려고 하고 있고, 또 실수하지 않고 항상 가장 좋은 최상의 그런 작업 결과물들을 보여드리려고 어, 항상 노력해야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근데 어쨌든 결과물이 완성되기까지는 뭐 과장을 좀 더하자면은 이제 밤에 잘 때도 생각나고 이래가지고 좀 걱정이 많고 잠을 못 이루는 경우도 있는데, 음, 이번 거 같은 경우는 고객님께서 시간을 굉장히 넉넉하게 주셨어요. 거의 한 두 달 전에 오셔가지고 이제 테이블 원목을 고르시고, 벤치는 저희가 테이블과 가장 잘 어울리는 걸로 맞춰서 해드려서 지금 보시면은 색상의 편차도 거의 없고 하나의 원목이었다고 얘기를 해도 무방할 정도로 비슷한 컬러의 톤을 가지고 있고요. 테이블 작업하는데 시간이 많으면 좋은 이유가 제품을 빨리 받고 싶어하는 마음도 충분히 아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의 작업에 여유로운 작업의 그런 여유, 그러니까 시간 마진이 충분하면은 결과물도 더 예쁘게 잘 나와서 간혹 이제 빨리 작업을 해달라고 얘기해 주시는 분들에게도 이런 상황을 충분히 설명을 드리고 어느 정도의 시간은 확실히 확보를 하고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받으시는 고객님께서도 만족을 하실 수 있도록 깔끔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 포장을 하고 설치를 하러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 아인우드슬랩의 허아인이었습니다.